배우 이순재가 손주들 뒷바라지를 하고 있다고 털어놨다. 지난 십칠일 방송된 케이비에스 이티비 신가족 관계증명서 갓파더, 이하 갓파더에서는 이순재와 허재가 무속인으로 새 인생을 시작한 배우 정호근 신당을 방문했다. 이날 정호근은 이순재의 점을 보며 평생 바쁘게 살 수밖에 없고 버는 사람 가져가는 사람 따로라고 말씀하신다고 전했다. 이 말을 들은 이순재는 웃음을 지었다. 이어 정호근은 굉장히 고독하시다. 내가 눈물이 날 정도로. 어렸을 때도 일할 때도 그렇다며 부모가 계셔도 부모 밑에서 못 크셨을 거다라고 덧붙였다. 이에 이순재는 네 살 때 부모님과 떨어져 서울로 와서 조부모 손에 자랐다. 또 한 가지가 잘 맞는다. 벌어도 내가 쓰는 돈이 아니다. 전부 외손주들 공부시키느라고 미국에서 공부하기 때문에 뒷바라지한다고 고백했다. 이순재는 고독한 사주라고 나온 것에 대해 뒤에 편하게 있을 수 있는 나이인데 아직은 애들 뒷바라지하는 입장이라 신경 쓰고 있다. 그 의미라면 맞을 수도 있다고 털어놨다. 한편 천구백삼십사 년생으로 올해 나이 팔십팔 세인 이순재는 연기 경력 육십오 년 차다. 국민 배우라고 불리는 그는 최근 연극 리어왕에서 주인공을 맡았다. 이소윤 에디터 콜론 소윤 리의 터프포스트 케야.